안녕하세요. 금강 부동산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어답산 자락의 병지방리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곡 이름만 들어도 청량한 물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이곳에 특별한 토지의 주인을 모십니다. 자연과 함께 숨쉬며 새로운 삶의 장을 열어줄 공간이 될 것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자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축이 가능하며 농촌 체류형 쉼터로 꾸며도 좋습니다. 또는 캠핑을 즐기는 나만의 아지트로 활용해도 완벽합니다. 매년 여름철이면 병지방 계곡으로 관광객 유입이 많은 지역 특성을 고려해보면 체험형 숙박 펜션으로 발전시킬 수도 있어 투자 가치가 큽니다. 영상에 보이는 하우스 두 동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하우스 두 동 설치비만도 이천만 원 상당으로 단순히 텅 빈 땅이 아닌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귀한 자리입니다. 이미 설치된 하우스를 활용해 주말마다 캠핑 장소나 세컨드 하우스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건 이 땅이 가진 자연의 선물입니다. 토지 안에는 맑은 지하수가 스스로 모여 만든 천연 연못이 자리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자연의 생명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삶은 늘 언젠가의 꿈으로 남기 쉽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계곡 옆에서 즐기는 캠, 맑은 공기와 물소리에 둘러싸인 주말의 휴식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감성적 가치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바로 앞에는 병지방의 맑은 계곡이 콸콸 흐릅니다. 가뭄에도 마르지 않고 콸콸 흘러내리는 맑은 물줄기는 그 자체로 힐링이며 동시에 토지의 가치를 높여주는 자연자산입니다. 앞으로의 시간과 경험을 담아낼 내 토지이며 내 토지 앞으로 계곡 물이 사시사철 흐르는 입지는 흔치 않은 매물입니다.